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즈예요. 오늘은 눈치 게임을 해볼라 하는데요. 이거는 쿠키요미라는 건데, 네, 쿠키요미 2입니다. 이게 쿠키요미 1도 있는데 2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게 눈치 게임이라고 해요. 눈치를 봐가면서 막 뭐 하는 건데 일단 시작해봅시다. 일단 진지하게 갑니다. 자, 여기는 자유롭게 분위기 파악을 해도 좋은 공간. 자신이 분위기 파악하는 걸 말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직 혼자서 분위기 파악을 하는 꿈의 세계. 마음 가는 대로 즐기세요. 짠. 화면의 빨간 것을 움직여서 분위기를 파악해 보세요. 빨간 것이 없는 경우엔 스스로 분위기를 파악해서 다른 행동을 취해 보세요. 설명은 일절 없으니 쭉 분위기를 파악해 보세요. 네, 설명은 일절 없답니다. 시작! 제1장. 제가 있네요. 뭘까요? 아! 죄송합니다. 얘 왜 이렇게 나대? <laughs> 아, 죄송합니다. 뭘까요? 아, 엘리베이터 타는 거예요. 헉, 때리고 있었다. 아하! 이게 뭘까요? C. 점이 되네요. 준비가. 뭘까요? 네, 뭘까요? 깨워줘? 뭔 뜻인지 모르겠네요. 어? 왜 이렇게 나 이해가 안 되지? 로봇이다. 오, 이것은, 아, 조립. 그렇군요. 역시. 오.
이게 뭐죠? 로봇을 맞추는 그런 것 같아요. 자, 다음 제4장. 이게 뭘까요? 어? 손이 찍혔어요, 여러분. 이런 거 아니었나요? 헉. 제5장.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무엇을 하는 것일까요? 야! 잡아라! 어? 설마. 이거 제가 잘못한 것 같은데요? 제가 잡아버렸습니다. 로봇. 점점점. 제6장. 이게 뭘까요? 지우개인가요? 딱. 2개, 3개 정도 줘야 하나요? 어? 이걸 어떻게 하면, 됐다, 됐다. 많이 줘야 하나요, 여러분? 이거 얼만큼 줘야 되죠? 다 줘야 하나요? 어? 왜 다음으로 안 넘어가죠, 이게? 뭘까요? 중단. 아니요. 아, 이거 뭐죠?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 요건가요? 이렇게 주는 건가요? <laughs> 뭐지? 방금 써였습니다. 다음. 고객과의 점심 약속. 한식, 아니죠, 아니죠. 노창 카페, 어? <laughs> 고객? 노창 카페인가? 제8장. 오늘부터 1학년입니다. 두근두근. 이용우. 내가, 네.
네. 요건가요? <laughs> 근데 왜, 뭐지? 별똥별이 사라지기 전에, 못 읽었다. 별똥별이다. 어떡하지? 취직하게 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움직이란 거야? 해주세요. 이런 것인가? 자, 다음. 너희들, 그럼 내가, 눈치를 봐서 다 하니까 나도 해야지. 자, 다음을 해볼게요. 중간 결과 이번 5문제는 점점점 점 헛, 뭘까요? 라면 먹으러 가야지. 랄랄라. 뭐 먹지? 뭐야, 안 고른 거야, 나? <laughs> 금, 제12장. 정말 잘 먹었습니다. 여기 차례에서부터 줄을. 아니, 일어나서 갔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것 같네요. 와우. 보시는 분들 뭔가 암 걸리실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손들기, 손들기. 쏘지 마세요. 다음. 이삿짐 센터. 아이오 책. 역시 책이죠. <laughs> 잠깐만, 아이오? 근데 이분은 뭔가 책 많이 읽으실 것 같이 생겨가지고 책 같아요, 뭔가. 그리고 너무 빨리 넘어가요. 뭘까요? 이 사람. 짝짝짝짝.
짝짝짝짝. 아, 다음 중간 결과. 이번 5문제는 혹시 눈치 제로? 손 들지 마! 아, 손 들지 말한 건가? <laughs> 제가 눈치 제로였나봐요. 텔레폰? 안녕하세요. 꺄! 아하하하. 북극곰 튀겨 먹어도 맛있대요. 꺄! 뭘까요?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꺄. 뭐죠? 오늘의 게스트는 2년 반 만이요? 어제 게스트 A양이 소개하는 꺄! 예쁘다. 이런 건가? 다음 제17장 레드유 블루유 만난 악당. 아, 저 사람 소개 안 했구나. 와우, 저 사람 혼자 그렇구만. 다 소개를 하고 나서 하는 거였군요. 저 진짜 눈치 제로인 것 같습니다. 와우. 자기, 자기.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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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있어. 맞아, 맞아, 그래. 됐다, 됐다. 이거는 진짜 눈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 제19장. 상대방. 뭐죠? 안녕하세요. 아, 설마. 아, 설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걸? 이게 시점을 주는 것인가요? 그럼 어떻게 눈치를 봐야 되는 거지? 모르겠는데요. 어? 사람이다. 오, 위를 봐요, 위를 봐. 같이 봐.
오, 띵. 같이 봅니다, 일단. 오른쪽으로 해줍니다. 네. 이런 거 아닌가요? 다음, 이거 뭔가 재밌는 것 같아요. 중간 결과. 점점점. 제21장. 별똥별이 사라지기 전에. 아, 이거 또인가요? 아, 별똥별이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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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빨리. 안돼, 가면 안돼. 띠리리. 띠리리리리리. 별똥별이 빠르네요, 네. 제가 늦췄어야 됐는데. 누굴까요, 이 사람은? 응? 띵. 옆으로 피해줍니다. 아, 아, 아. 한 방 때려봤어요. 이제 들어가면 되나요? 어, 어. 찌리리. 그대로 가버렸습니다. 이렇게 전차는 가버렸습니다. 다음 제23장. 이제 손을 말려야 할 거. 남은 물고기. 비켜! 야, 너 비켜! 이거 다 쓰면 안 돼! 이런 것 같아요. 다음 제24장. 그 애가 갈아서 그래. 어쩌고 저쩌고 이거를 저렇게 어쩌고 저쩌고. 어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죠 이건? 이게 잠깐만. 잠시만요. 이게 뭐죠 이건? 아, 그렇구만. 눈치를 봐. 그렇구만. 이게 뭐라는 거죠? <laughs> 그렇구만.